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여러분이 스마트 기기를 활용해서 라이브 방송을 하시거나 또는 동영상 촬영을 하시거나 팟캐스트를 녹음한다거나 여러가지 음성을 따야 될 때가 많이 있죠. 내장된 마이크도 훌륭하지만요, 별도의 핀마이크를 사용해주면 좋습니다. 여러분이 촬영하는 환경이 대부분 그렇게 음향적으로 좋지 않을 거예요. 방의 울림이라든지 또는 시끄러운 잡음 같은 게 들어가기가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은 핀마이크를 이용해서 여러분의 목소리만 딱 따주면은 더 고품질의 영상을 만들기가 쉽겠죠. 아이폰이나 또 다른 스마트폰 전용 마이크들은 대부분 비쌉니다. PC용 마이크들은 상대적으로 싼데 그런 PC용 핀마이크를 활용하면 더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오늘은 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핀마이크가 하나 있는데 저렴한 PC용 핀마이크예요. 시중에 이마트에서도 구입할 수가 있고요. 온라인에서 구입하시면 이게 4,000원도 안 할 거예요. 자, 여기서 알아야 될 중요한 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단자가 있는데 여기 이렇게 두 줄이 쫙 그어져 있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스마트폰용 마이크가 달린 이어폰들은 끝 단자가 이렇게 세 줄이 그어져 있는 걸 알 수 있죠. 바로 3극과 4극의 차이입니다. 줄이 두 개 그어져 있는 단자들은요, left, right 접지 파트로 나눠져 있는데, 이렇게 줄이 3개 그어져 있는 단자들은 left, right 접지와 마이크 파트로 마이크의 영역이 나눠져 있는 거예요. 마이크 신호를 보낼 수가 있는 거죠. 반면에 이렇게 3극 단자들은 이게 마이크인지 헤드폰인지 구분할 수가 없습니다. 마이크는 마이크에만 꽂아줘야 구분을 하게 되는 겁니다. 전체적인 형태는 차이가 없기 때문에 둘 다 꽂아지긴 꽂아져요. 그런데 인식이 제대로 안 되는 거죠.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아이폰용 라이트닝 헤드폰 어댑터에다 이렇게 꽂아보면 정상적으로 PC용 이런 마이크도 꽂아지는 걸 알 수 있는데, 이렇게 녹음 앱을 실행해보면 아이폰 마이크라고 나오고 정상적으로 외부 마이크가 인식되지 않습니다. 시중에 이렇게 3극 단자를 4극으로 변환해서 마이크와 헤드폰 신호를 별도로 분리해주는 어댑터를 팔고 있습니다. 이렇게 연결이 된 걸 알 수가 있죠? 자, 이제 녹음 앱을 다시 켜보니까 이제 정상적으로 헤드셋 마이크라고 표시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마이크의 소리가 들어갑니다. 한번 녹음을 해볼게요. Normalize를 켜고요. 하나 둘 하나 둘. 지금 PC용 핀 마이크를 이용해서 녹음을 해보고 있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녹음이 잘 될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 마이크 음성이 여러분의 아이폰, 아이패드로 다 들어가기 때문에 동영상 촬영에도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이외에도 이런 3극, 4극 젠더를 이용하면요, 일반적인 게임용 헤드폰 있으시죠? 이런 PC용 헤드셋도 이렇게 나눠서 꽂아줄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음성을 들으면서 마이크를 녹음하거나 라이브 방송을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네, 이상으로 여러분의 PC 헤드셋이나 핀마이크를 스마트폰에 연결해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저렴하게 여러분의 환경을 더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시도해보시면 괜찮은 결과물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이상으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